필수예제 8번입니다. 다음 함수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시오 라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봤더니요, 함수식이요. sin 제곱 x 플러스 2 코사인 x인데요. 지금 사인과 코사인이 같이 함수식 안에 들어있어요. 자, 함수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기 위해서는요, 하나의 삼각함수로 표현되어 있는 식으로 바꿔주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사인을 코사인으로 바꿔주시던지 코사인을 사인으로 바꿔주셔야 되는데 저는 지금 이 친구가 눈에 들어오네요. 자, 1번 문제를 풀 때요. 이 사인 제곱 x를 봤을 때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x로 바꿔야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냐하면요, 우리가 알고 있는 공식 중에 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코사인 제곱 세타는 1이라는 게 있어서요. 이렇게 제곱을 달고 있는 친구가 있으면 이항시켜 주셔서 사인 제곱 세타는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세타로 바꿔줄 수가 있기 때문인 거죠. 따라서 이렇게 바꿔주면 이 주어진 함수식 y는요, 어떻게 바뀌냐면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x 플러스 2 코사인 x로 바뀌어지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 오셨으면 지금 하나의 삼각함수로 표현된 함수식이 되었습니다. 그럼 그 다음 단계로 하시는 것은요, 코사인 x가 반복되고 있기 때문에요. 코사인 x를요, t로 치환해 주도록 할 텐데요. 치환할 때 중요한 거는 이 t값의 범위입니다. 코사인 x 그래프를 생각을 해보시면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반복이 될 텐데 최대값과 최소값을 갖고 있죠. 최대는 1, 최소는 마이너스 1이기 때문에요. 이 t값은요, 범위가 정해집니다. 마이너스 1부터 시작해서 1까지밖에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이 범위를 정해주시는 게 중요하고요. 이 주어진 함수식을 치환해서 써보시면 결국 y는 마이너스 t제곱 플러스 2t 플러스 1 요렇게 바꿔줄 수가 있을 겁니다. 2차 함수니까요. 완전 제곱식으로 묶어볼게요. 그럼 마이너스 t제곱 마이너스 2t가 될 거고요. 자, 여기에 절반의 제곱이 필요하니까 플러스 1 마이너스 1 해주시고 원래 있던 플러스 1 붙여주시고 마이너스에 여기까지 완전 제곱식 묶어주면 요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얘는 마이너스 만나서 밖으로 나가니까요. 플러스 2가 될 거고요. 그럼 좌표 평면 하나 놓고 한번 2차 함수 그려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좌표 평면 위에 1,2를 꼭지점으로 갖는 2차 함수가 되는 거겠죠. 따라서 이렇게 2차 함수가 그려지게 될 텐데 지금 여기가 t축이고요. 여기가 y축이 되겠습니다. 그럼 이 상태에서 이 t값의 범위가 있었죠. 마이너스 1부터 1까지라고 했기 때문에 이 범위 내에서 체크를 해보시면 t 자리에 마이너스 1을 넣어볼까요? T가 마이너스 1일 때 값을 구하려고 한다면 자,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2의 제곱 플러스 2가 되니까요. 마이너스 2네요. T가 마이너스 1일 때는요.
마이너스 2라는 값을 갖게 됩니다. 그럼 보시면 결과적으로 t가 마이너스 1일 때부터 t가 1일 때까지라는 건 여기까지니까 요렇게 요 범위 내에서의 요 함수를 봐야 되는 거겠죠? 따라서 최소값은요, 요때가 최소값이 되겠고 최대값은요, 이때가 최대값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최대값은 2, 최소값은 마이너스 2 요렇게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포인트는요, 삼각함수식을 사인 또는 코사인 둘 중에 하나로 맞춰주셔야 된다는 거고요. 그때 사용할 수 있는 공식은 이게 있었고, 요걸 통해서 맞춰주셨으면 그 다음은 치환하셔야 되는데, 치환하실 때 중요한 점은 이 t값의 범위를 가지고 오셔서 문제를 풀어주셔야 한다는 겁니다. 자, 한번 판서 지우고 2번 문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2번 문제를 봤더니요, 또다시 코사인, 코사인, 사인이 결합되어져 있는 모습들로 나와 있는 것이 보입니다. 그런데요, 얘는요, 바로 1 마이너스 사인 제곱 x로 바꿔줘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뭐 때문에요? 1번 문제에서 풀었던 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코사인 제곱 세타는 1이기 때문에 얘를 구한다고 한다면 코사인 제곱 세타는 1 마이너스 사인 제곱 세타이기 때문에요. 요거 때문에 요렇게 바꿔줘야겠다는 생각이 들고, 요 친구는요, 한번 잘 생각을 해보도록 합시다. 코사인이에요. 2분의 파이 플러스 x입니다. 그럼 보시면 지금 2분의 파이가 홀수이기 때문에 코사인은 사인으로 바뀌어야 돼요. 그리고 각도가 어디에 있는지를 보시면 2분의 파이 플러스 x면 제 2, 4분면 위의 각입니다. 제 2, 4분면 위면은 올사, 사인만 양수죠. 근데 얘는 코사인이기 때문에 음수 부호를 붙여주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코사인 x 플러스 2분의 파이도요, 마이너스 사인 x로 바뀌게 될 겁니다. 그럼 이번에 함수식을 다시 정리를 해주시면 지금 제곱이 붙어있기 때문에 마이너스 사인 x의 제곱으로 가주시고 마이너스 3배의 1 마이너스 사인 제곱 x 놔주시고 마이너스 4 사인 x 요렇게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 상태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조금 더 정리를 해주시면 사인 제곱 x 마이너스 3 플러스 3 사인 제곱 x 마이너스 4 사인 x가 되겠죠. 그럼 얘는 결국 얘랑 얘가요, 4 사인 제곱 x가 되고 1차는 4 사인 x, 상수는 마이너스 3 요렇게 되겠습니다. 지금 반복되고 있는 친구가 sin x이기 때문에요. 마찬가지로 sin x를 t로 치환해 주시고 sin x도요, 최소값이 마이너스 1부터 최대값이 1이기 때문에 이러한 범위를 갖는다라는 범위 조건을 반드시 가져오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럼 다시 한번 치환된 식을 써보시면 결국은 4t제곱 마이너스 4t 마이너스 3이 되겠죠. 그럼 이거 완전 제곱식 묶어주기 위해서 4로 묶어주시면 t제곱 마이너스 t니까요. 절반의 제곱, 절반 2분의 1이죠. 2분의 1의 제곱인 4분의 1과 4분의 1이 더해지고 빼줘야 되고요. 원래 있던 마이너스 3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4에 여기까지 완전 제곱 묶어주시면 t 마이너스 2분의 1의 제곱이 될 거고요. 얘는 지금 곱해져서 밖으로 나가면 마이너스 1이니까요. 원래 있던 마이너스 3 만나서 마이너스 4가 되겠습니다. 그럼 이런 2차 함수 문제에서 최대값, 최소값을 구할 때 좌표 평면을 그리지 않고 푸는 방법도 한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시간 단축할 수 있는 방법인데요. 일단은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이기 때문에 아래로 볼록이라는 거 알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꼭지점의 위치가요, 2분의 1일 때 마이너스 4라는 최소값을 갖게 되는 거죠. 따라서 이 꼭지점의 위치 여기가요, 2분의 1인 거고요. t값이 2분의 1일 때 그 값이 마이너스 4가 되겠습니다. 그럼 지금 t값의 범위가요, 보시면 마이너스 1부터 1까지입니다. 그럼 이 축을 기준으로 봤을 때 이 2분의 1이라는 축에서 누가 더 멀리 떨어졌나요? T가 1이라는 것은 2분의 1만큼 떨어진 거죠. 그래서 여기 위치 정도가 t값이 1이 되는 거고요. 2분의 3만큼 이쪽으로 가주면 그게 바로 t값이 마이너스 1인 거죠. 이 폭을 보시는 거예요. 요 2분의 1을 기준으로 했을 때 우리는 어차피 마이너스 1부터 1까지만 볼 거니까 마이너스 1은 2분의 3만큼 떨어져 있고 얘는 2분의 1만큼 떨어져 있죠. 그럼 훨씬 더 많이 떨어져 있는 친구가 당연히 위쪽으로 값이 올라갈 겁니다. 이 친구에 비해서요. 따라서 이 범위가 지금 요렇게 결정이 되는 건데 최소값은 어차피 꼭지점일 때고요. 최대값은요, 지금 이 축으로부터 멀리 떨어진 t값이 마이너스 1일 때 최대값을 갖게 되겠습니다. 그럼 t가 1일 때 값은요, 계산할 필요가 없는 거겠죠. 시간을 아끼기 위해서 t가 마이너스 1일 때 값을 구해서 바로 최대값에 적용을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t-1은요, 저는 여기다가 집어넣을게요. 그럼 이렇게 되는 거죠, 식이 지금. 그럼 결과적으로 4 플러스 4 마이너스 3이니까요. 5라는 최대값을 갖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최대값은 5가 되는 거고요. 최소값은요, 지금 꼭지점에 위치해 있는 이 마이너스 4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답에다가는요, 최대값은 5고요. 최소값은 마이너스 4, 요렇게 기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필수예제 9번의 문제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함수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시오 라는 문제가 되겠는데요. 일반적으로 이런 유형들은 sinx나 cosx를 t로 치환해서 풀어주게 되지만 1번 유형 같은 경우에는요, 두 가지 풀이법을 같이 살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서 두 가지 풀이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그래프를 이용하지 않고 이 함수 자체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이용하는 방법이에요. 자, 2sin x 마이너스 1의 절대값을 취해줘야 하는데요. 그 전에 보시면 sin x의 값의 범위가 마이너스 1부터 1까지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고 계실 겁니다. 그럼 이 형태에서 우리가 이 모양을 만들어 보는 건데 저 모양을 만들기 위해서는 일단 모든 곳을 두 배를 해주시면 마이너스 2에 2 sin x 2 요렇게 되겠죠. 그 다음은 1을 빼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2 빼기 1, 2 sin x 빼기 1, 2 빼기 1 이렇게 되겠죠. 그럼 정리해보면 결과적으로는 마이너스 3부터 시작해서 2 sin x 빼기 1이 1까지라는 건데요. 그럼 얘는 잘 생각을 해보시면 마이너스 3부터 1까지니까요. 내가 다 표현을 할 수는 없겠지만 마이너스 3부터 시작해서 무수히 많은 숫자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해서 0, 1까지 여기 사이사이에 있는 모든 숫자를 포함해서 이 모든 값들이 결국 2 sin x 빼기 1이 가질 수 있는 값들이 될 겁니다. 그럼 여기다가요, 내가 절대값을 이렇게 취한다고 했을 때 그때의 값의 범위는 어떻게 되냐면, 그럼 요 친구들한테도 지금 절대값을 취해준다고 했을 때 얘가 내가 어떻게 바뀌게 돼요? 마이너스 3은 플러스 3으로 바뀌고 그 사이에는 무수히 많은 값들도 다 양수로 바뀌어서 요렇게 바뀌어지고 0이 나오고 1이 되겠죠. 그럼 보시면 최소값은 0이 되고 최대값은 플러스 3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어서 이렇게 절대값을 취하게 됐을 때는 최소값이 0부터 3까지로 바뀌어지게 되는 겁니다. 이해되시나요? 그럼 요 상태에서 아직 뒤에 있는 플러스 2를 붙이지 못했으니까요. 요거 그대로 가지고 내려온 상태에서 플러스 2까지 붙여주시면 모든 곳에도 다 2를 더해줘야 되겠죠? 따라서 2를 더해주고 2를 더해주면 요렇게 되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바로 구할 수 있는 최소값, 최대값이요. 최소값은요, 2보다 크거나 같다고 했으니까 2가 될 거고요. 최대값은요, 5보다 작거나 같다고 했기 때문에 5가 되겠습니다. 그래프를 그리지 않고 요렇게 사인 함수의 최소값, 최대값을 이용해서 그리고 절대값을 취해서 범위를 가지고 문제를 풀어주는 방법이 있을 거고요. 판서 한번 지우고 일반적으로 이런 문제들 치환해서 푸는 방법, 그래프를 가지고 푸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반적으로는요, 삼각함수를 포함한 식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할 때는요, 이렇게 이 삼각함수 부분을 치환을 해서 문제를 풀게 됩니다. 1번 문제 같은 경우는 sin x를요, t로 치환해서 문제를 풀 거고요. 그때 t값의 범위가 중요한데 sin이니까요, 마이너스 1부터 1까지의 값을 갖는다라고 이렇게 범위를 꼭 잡아주셔야 되겠습니다. 그럼 식을 써보시면요, y는 절대값 2t 빼기 1 플러스 2가 될 텐데요. 절대값이 있기 때문에 이 절대값 안이 양수가 될 때와 음수가 될 때로 범위를 나눠서 식의 종류가 두 가지로 나눠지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2t 빼기 1이 양수가 된다는 것의 뜻은 결국 2t가 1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거니까 t가 2분의 1보다 크거나 같을 때 이 절대값은 양수로 풀리게 될 거예요. 그러면 t가 2분의 1보다 크거나 같을 때 식이 어떻게 되는 거냐면 절대값이 양수로 풀려서 요렇게 되겠죠. 그럼 결과적으로는 2t 플러스 1이 될 거고요. T가 2분의 1보다 작을 때는요, 절대값이 음수로 풀려서 반대의 부호로 풀려지고 원래 있던 플러스 2까지 해주시면 결과적으로는 마이너스 2t 플러스 3이 될 겁니다. 그러면 그래프를 가지고 문제를 풀 건데요. t값이 2분의 1일 때를 기준으로 두 개의 그래프식을 그려서 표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t가 2분의 1이 여기 있다고 했을 때 지금 여긴 x축이 아니라 뭐 t축이 되는 거겠죠. t축과 y축이라고 했을 때 t에 2분의 1을 넣어주시면 여기다가 2분의 1을 넣어주시면 값이 2가 되는 거니까요. 2분의 1일 때 2를 지나가고 이렇게요. 그 다음에 하나 더 잡아주시면 예를 들어서 1을 잡아볼까요? 1을 넣어주시면 1일 때는요, 3이라는 값을 지나가게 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두 개의 점을 지나가게끔 그래프를 그려주시면요. 결과적으로 얘가요, y는 2t 플러스 1이라는 함수식이 되겠고요. t값이 2분의 1보다 크거나 같을 때 적용하는 그래프가 되겠습니다. 그럼 이 두 번째 그래프도 그려봐야 할 텐데요. 마이너스 2t 플러스 3은요, 2분의 1보다 작을 때를 기준으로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마찬가지로 2분의 1을 대입해 보시면 2라는 값이 나오니까요. 여기를 지나가게 될 거고 0을 넣었을 때 3이 나오니까요. 지금 0,3을 지나가게 그래프식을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빨간색 그래프식은요, y는 마이너스 2t 플러스 3이 되겠고요. t값이 2분의 1보다 작을 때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럼 t값의 범위가요, 마이너스 1부터 1까지라고 했기 때문에 우리는 어디부터 어디까지를 봐주시면 되는 거냐면 마이너스 1이라는 좌표부터 시작해서 1이라는 좌표까지의 범위 안에서만 그래프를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여기가 마이너스 1이라고 한다면요. 지금 그래프에서는요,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만 봐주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체크해 보시면 결국 이 범위 안에서의 최대값, 최소값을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보시는 것처럼 여기가 바로 최소가 되겠죠. 최소값은 그때의 함수값 2가 되겠고요. 최대값은 여기가 최대값이 되겠죠. 지금 t값이 마이너스 1일 때는요. 이 빨간색 그래프식에다 넣어주시면 되니까요. 마이너스 1을 넣어주시면 5라는 값을 찾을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최소값은요, 2가 되겠고요. 최대값은 5라고 이렇게 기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판서 한번 지우고 두 번째 문제도 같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문제도 마찬가지로요. 식의 삼각함수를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그 삼각함수를 t로 치환해서 문제를 풀어보면 되겠습니다. 그럼 요번에는요, 코사인 x를 t로 치환하도록 할 텐데요. 이 t값의 범위는 마이너스 1부터 시작해서 1까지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함수식이요. y는 t-2분의 3t-4 이렇게 바뀌게 되겠죠. 오랜만에 보는 유리함수입니다. 이 친구 어떻게 정리하냐면 t-2 분모와 똑같이 분자를 잡아주시고 여기 앞에 계수가 지금 3이기 때문에 3으로 잡아주시면 3t-6이죠. 그래서 플러스 2까지 해주셔야 이 3t-4와 여기 부분이 똑같게 되겠습니다. 그럼 이 상태에서 지금 요렇게 봐주시고 요렇게 봐주시는 거죠. 그럼 이 뒤쪽 동그라미 먼저 써주시면 t-2분의 2가 되겠고요. 앞쪽 동그라미는요, 약분되면서 플러스 3이 되겠습니다. 유리함수식이 나왔고요. 범위는 마이너스 1부터 1까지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점근선을 찾아주시면 지금 분모를 0 만드는 t값이 점근선이니까요. 점근선은 t는 2, 그리고 이 뒤에 붙어있는 플러스 3, y는 3을 점근선으로 갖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잡아주시면 여기를 t축이라고 봤을 때 여기는 2, 여기는 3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유리함수이기 때문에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질 거냐면 지금 여기가 양수라서 이쪽으로 그려지고 이쪽으로 이렇게 그려질 겁니다. 이 상태에서 우리가 신경 써야 될 것은 t값의 범위가요, 마이너스 1부터 1까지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1부터 시작해서 1까지의 값만 이 범위 안에서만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1일 때 값을 구해보시면 t자리 1을 넣어줘야 되니까요. 저는 여기다가 집어넣을게요. 1 마이너스 2분의 3 마이너스 4니까요. 마이너스 1분의 마이너스 1이라서 1이 나옵니다. 따라서 여기서 최소값이 되겠죠. 최소값은 1이 나오게 되겠고요. 최대값이 마이너스 1을 넣었을 텐데요. t자리에 마이너스 1을 넣어서 식을 한번 계산해 주시면 이렇게 되겠죠. 따라서 마이너스 3분의 마이너스 7이라 3분의 7이라는 값이 나오겠습니다. 요때 함수값은 3분의 7이 됩니다. 보셔야 되는 함수의 범위는 여기가 되는 거니까요. 마찬가지로 최소값에다가는요, 1 이렇게 써주시면 되고요. 최대값에다가는요, 3분의 7이다. 이렇게 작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삼각함수를 포함한 식의 최대 최소는요, sinx 또는 cosx 나온 삼각함수를요, t로 치환해서 문제를 푸시면 되고요. 중요한 거는 t값의 범위를 반드시 정해 주셔야 한다는 거. 이 범위를 통해서 이 그려진 함수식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